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또 재미난 종이 장난감을 가지고 왔어요. 보시면 이렇게 돌아간답니다. 돌아가고 모양이 바뀌죠? 이런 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만들기는 엄청 쉬워요. 자, 준비물은 이렇게 기다란 색지가 필요해요. 색지. 저는 이걸로 만들 거거든요. 색지가 없으면 스케치북을 이용해서 만들어도 된답니다. 스케치북 사이즈니까 저 폭을 5cm로 할게요. 여기를 이제 지금 5cm로 길게 잘라줄게요. 그러니까 이런 긴 종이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스케치북 잘라서 이용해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꾸며준 색종이나 이런 걸 필요하고, 저는 이거 테이프 붙여줬어요. 색깔 테이프 요즘에 많이 나오죠. 그거를 붙여줬고, 지금 색종이랑 풀이랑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한번 접어볼게요. 자, 맨 처음에가 중요해요. 맨 처음에 여기 요 90도잖아요. 요 3등분을 해야 돼요. 3등분. 3등분. 그러면 60도 각도로, 각도기 있으면 각도기 이용하셔도 돼요. 자, 요거를 3등분을 이렇게 요 삼각형이 이렇게 접었을 때 삼각형이 딱 나왔을 때 한 이 정도 이렇게, 이거를 꽉 누르면 안 돼요. 자, 이렇게 3등분 하나 보면은 하나, 둘, 셋. 그럼 여기가 30도, 30도가 되겠죠? 여기 이 부분을 그러면 이렇게 이 부분만 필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 지금 요 부분을 이렇게 선을 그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었죠? 이렇게. 그리고 요 선에 맞게 이렇게 여기 요 선은 여기랑 맞게 이렇게 이제 삼각형을, 정삼각형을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랑 여기랑 맞으면 정삼각형이 맞겠죠? 자, 이거 꽉 눌러주고, 자, 이제 접어봅시다. 저는 이렇게 좀 그어서 접을게요. 이렇게 접는 표시선을 하고 여기 뒤로 넘기면 요 면이 여기랑 이렇게 맞겠죠? 그러면 이것도 삼각형, 정삼각형이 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계속 접어줍니다. 예쁘게 딱 맞게 예쁘게. 이게 색종이가 아니고 색지라서 이게 조금 두껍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어서 이렇게 접는 거예요. 그어서 이렇게 해서 삼각형을 계속 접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펼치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렇게 예쁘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삼각형은 이거는 빼고 이거는 필요 없는 삼각형, 이거는 그럼 잘라줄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요거는 이 각도를 나오기 위해서 이렇게 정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임의로 만들어준 삼각형, 요거는 잘라주고, 자, 여기서 10개가 필요해요. 삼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까지네요. 10개. 이렇게 나머지는 잘라줍니다. 필요 없어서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10개가 나왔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나, 둘, 셋, 삼각형 3개 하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하나, 둘, 이렇게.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엇갈리게 꽂고 이거를 뒤집어서 보면 요거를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요 삼각형을 여기다가. 자, 한번 붙여볼게요. 그러면 벌써 다 만든 거예요.
풀칠을 해서 이렇게 삼각형을 예쁘게 붙여줍니다. 자, 우리 돌아가나 한번 해볼까요? 자, 보세요. 근데 여기 이렇게 떨어져 있죠? 여기도, 여기도. 이 부분 말고 이렇게 안 떨어진 부분, 이렇게 접혀 있어요. 접혀 있는 부분을 이렇게 누르면 이게 방향이 바뀌면서 돌아가요. 아시겠죠? 자, 여기에다가 색종이를 여기다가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색종이는 이렇게 한꺼번에.
한번 잘 돌아가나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봅시다. 이게 풀이 마르는 동안, 자, 어디를 누르라고 했죠? 여기 푹 들어간 부분, 원래 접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들어갑니다. 짠! 오, 예쁘네요. 이렇게 붙이니까. 제가 이거 만든 것보다, 이 테이프로 이용해서 붙인 것보다. 이런 식으로 색종이를 붙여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띠를 붙여도 되고, 스케치북을 이용해서 하얀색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안에 자기가 여기 그림 그려도 돼요. 예쁘게. 자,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한번 가지고 놀아보세요.